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 무릎 통증 없이 걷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릎이 불편해지죠. 걷다가 뚝 소리가 나거나 계단을 오를 때 욱신거리는 느낌. 이럴 때 대부분 걷기를 멈추지만 사실 걷지 않으면 더 빨리 나빠집니다. 오늘은 무릎을 지키면서 걷는 법, 매일 20분만 실천해도 달라지는 건강한 걷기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1부. 무릎이 아픈 진짜 이유. 무릎이 아픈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첫째, 연골의 마모. 나이가 들면 무릎 사이에 완충 역할을 하는 연골이 닳습니다. 충격을 그대로 받게 되죠. 둘째, 근육 약화. 허벅지 근육이 약하면 무릎이 체중을 홀로 감당합니다. 특히 대퇴사두근이 약해지면 통증이 심해집니다. 셋째, 잘못된 걷기 습관. 무릎이 아프다고 걷지 않거나 잘못된 자세로 오래 걷는 것도 문제입니다. 무릎은 움직여야 건강해집니다. 단, 올바른 방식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2부. 무릎을 위한 걷기의 원리. 걷기는 단순해 보이지만 무릎 입장에서는 꽤 복잡한 운동입니다. 걸을 때 무릎은 하중을 2에서 3배까지 받습니다. 즉, 체중이 60kg이라면 걷는 순간 무릎은 120kg 이상의 압력을 받습니다. 그래서 체중 조절이 중요합니다. 5kg만 줄어도 무릎 부담은 20% 줄어듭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보폭과 속도. 무릎이 약할수록 보폭은 줄이고 속도는 일정하게. 빨리 걷기보다 꾸준히 걷기가 무릎에는 훨씬 좋습니다. 3부. 무릎을 지키는 걷기 루틴. 이제 실제 루틴을 만들어 봅시다. 이 루틴은 하루 20분이면 충분합니다. 단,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1단계 준비 운동 5분. 1. 허벅지 앞 스트레칭. 의자나 벽을 잡고 한쪽 다리를 뒤로 젖혀 발목을 잡아 허벅지를 늘립니다. 15초 유지 후 반대쪽. 2. 무릎 돌리기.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리고 천천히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10회씩 돌립니다. 3. 발목 펌핑. 앉아서 발끝을 당기고 밀기. 혈액순환을 돕고 무릎 하중을 줄여줍니다. 2단계 걷기 운동 10분. 걷기는 천천히 일정 속도 마무리. 3단계로 진행합니다. 첫 3분 천천히 걷기 몸을 푸는 단계. 중간 4분 자연스러운 속도 허리를 세우고 시선은 앞, 팔을 자연스럽게 흔듭니다.
마지막 3분 점점 속도를 줄이며 마무리. 핵심은 무릎을 과도하게 펴거나 꺾지 않는 것. 보폭은 작게, 리듬은 일정하게. 3단계 마무리 스트레칭 5분. 걷기 후엔 반드시 무릎 주위 근육을 풀어야 합니다. 1. 종아리 스트레칭. 벽을 짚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은 채 뒤꿈치를 바닥에 붙입니다. 15초 유지. 2. 허벅지 뒤 늘리기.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쭉 펴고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입니다. 3. 무릎 주무르기. 양손으로 무릎 주변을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피로가 풀리고 혈류가 좋아집니다. 4부. 걷기 전후 주의사항. 무릎을 보호하려면 걷기 전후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걷기 전엔 반드시 스트레칭, 걷기 후엔 냉찜질이 좋습니다. 통증이 있을 땐 무리하지 말고 쉬는 날을 꼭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운동화 선택이 중요합니다. 쿠션이 충분하고 발목을 잡아주는 워킹화나 러닝화를 추천드립니다. 5부. 올바른 자세로 걷기. 무릎에 가장 나쁜 건 잘못된 자세입니다. 허리가 굽은 자세. 무릎에 하중이 집중됩니다. 발끝이 바깥으로 향한 걷기. 관절이 비틀리며 연골이 닳습니다. 팔을 안 흔드는 걷기. 균형이 무너지고 피로가 빨리 옵니다. 정답은 자연스러움입니다. 머리를 세우고 시선을 10m 앞을 보고 팔은 가볍게 흔들며 발 뒤꿈치부터 발끝까지 부드럽게 디디세요. 6부. 통증이 있을 때 걷는 법. 무릎이 아픈 날엔 쉬는 게 좋을까요? 아니요. 완전히 멈추면 더 굳습니다. 통증이 5 이하라면 가벼운 실내 걷기로 대체하세요. 집 안복도나 마루에서 천천히 걸어도 좋습니다. 단 통증이 심할 땐 무릎을 쉬게 하되 근육은 유지해야 합니다. 팁. 따뜻한 수건으로 무릎을 감싸거나 온찜질 후 스트레칭을 병행하세요. 7부. 무릎 건강에 좋은 생활 습관. 무릎 건강은 걷기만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생활 습관이 함께 바뀌어야 합니다. 1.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 사용. 무릎엔 오르기보다 내리기가 더 위험합니다.
2. 의자 앉을 때 천천히. 무릎 각도를 갑자기 꺾지 않기. 3. 쪼그려 앉지 않기. 가장 나쁜 자세입니다. 무릎 연골 압력이 2배로 올라갑니다. 4. 체중 관리. 체중 1kg 증가 시 무릎 하중 4배 증가. 걷기와 식단으로 천천히 조절하세요. 8부. 무릎을 돕는 근육 만들기. 무릎은 근육이 지켜줍니다. 특히 허벅지 앞에 대퇴사두근과 엉덩이 근육 둔근이 중요합니다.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의자 스쿼트 10회 2세트. 의자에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기. 허벅지 근육 강화에 좋습니다. 무릎 펴기 운동. 앉아서 무릎을 쭉 펴고 5초 유지. 근육을 자극하며 무릎 안정성을 높입니다. 엉덩이 들기 운동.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허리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단련합니다. 운동은 무릎을 살리고 꾸준함은 무릎을 젊게 만듭니다. 9부. 무릎을 위한 20분 루틴 정리. 정리해볼까요? 매일 20분 루틴. 5분 준비 운동. 10분 걷기. 5분 스트레칭. 걷기 원칙. 작은 보폭 일정한 속도. 무릎 꺾지 않기. 운동화는 쿠션감 필수. 생활 습관. 계단 피하기. 쪼그려 앉지 않기. 체중 관리. 10부. 무릎이 건강하면 삶이 달라진다. 무릎은 단순히 관절이 아닙니다. 우리를 세상과 이어주는 움직임의 중심입니다. 걷는다는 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삶의 리듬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하루 20분만 걸어도 무릎은 덜 아프고 몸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훨씬 밝아집니다. 오늘부터 무릎을 지키는 20분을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걸음 하나하나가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줄 겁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